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 세종 충남 시민기자 뉴스의 새로운 진행자인 에이아이 아나운서 레티아입니다. 씨엠비 시청자 뉴스는 시민기자단이 직접 취재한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웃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시간에도 즐겁고 행복한 정다운 이웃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종시 원수산 일대에서는 가족들과 함께 숲체험을 하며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소식은 이봉하 시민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세종시 원수산 입구의 한 어린이집입니다. 어린이와 학부모가 함께 모여 간편한 산책 차림으로 많은 분들이 모여 있습니다. 바로 오늘은 등산도 하면서 환경도 지키고 건강도 챙기는 가족 플로깅 행사가 있는 날입니다.
싱그러움과 푸르름 그리고 초록의 풀내음. 자, 오늘 아주 정말로 화창한 날씨까지 우리를 환영해 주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지금 세계적인 화두는 무엇일까요? 아시는 분? 세계적인 화두 너무 많아요. 자, 환경이죠. 자, 환경이야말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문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매일 숲체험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미래 지속 가능한 환경 보존을 위해서 아이들과 함께 플로깅, 탄소 중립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집에서 잘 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들과 엄마 손, 아빠 손, 손에 손잡고 산에 오르시면서 휴지도 줍고 깡통도 줍고 비닐지도 줍고, 아니 그것만 주시면 안 되겠죠. 양쪽 보면서 나무도 보고 숲도 보고 풀도 보고 꽃도 보고 올라, 올라가시다 보면은 다람쥐도 있어요. 다람쥐도 한번 찾아보세요. 청설모도 있어요. 청설모도 찾아보시고 내 아이하고 손잡고 많은 이야기를 좀 속삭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아빠, 엄마 손을 잡고 선생님 인솔하에 등산로를 따라 산책을 합니다. 산에서는 피톤치드와 풀내음을 맞으며 산책로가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에는 청둥오리가 열심히 먹이 활동으로 발길을 멈추고 아이들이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어느새 이야기하며 관찰도 하다 보니 숲 체험장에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어린이집에서 좋은 행사를 마련해 주셔서 이렇게 등산을 하고 이렇게 같이 앞치마도 만들면서 보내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어린이집에서 가끔 이런 행사가 있어서 꼭 같이 이렇게 아빠와 가족끼리 함께 할 수 있는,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행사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환경 지키기 위한 지구 지킴이 의상과 안경을 착용하고 숲속 주변에 쓰레기도 줍고 있습니다. 다른 한쪽 숲속 체험장에는 학부모와 함께 봄꽃 퀴즈 맞추기, 나무 균형대 놀이와 철봉에 매달려 힘자랑 어린이 체력 단련을 합니다. 오늘 진행한 가족과 함께한 아이들은 마냥 신이 난 듯 숲에서 놀며 자연과 함께 더욱 친숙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제 숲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행사를 마련해 주셔서 아들과 함께 이렇게 산에 올라와서 이제 등산도 하고 이렇게 망토 만들기 체험도 하고 이렇게 숲에서 신선한 공기도 마시고 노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어, 이든이랑 같이 플로깅 하면서 이든이가 어, 플로깅의 소중함을 알아서 너무 좋았고요. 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걸 보고 몰라, 못 올라갈 줄 알았는데 너무 씩씩하게 잘 올라가서 깜짝 놀랐어요. 이든이가 숲 어린이집 가서 이렇게 재밌게 노는 거 보니까 어, 더 훈훈하고 어, 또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가족 플로깅 등반 대회를 통해 자연의 소중함도 느끼고 가족의 행복은 건강에서 오는 것처럼 숲을 통해 삶의 여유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숲을 통해 생명 존중의 소중함을 인식하고 자연 친화적인 체험과 교육으로 아이들과 함께 풍부한 상상력을 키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이봉하였습니다.